이번에 최후의 형체가 시작되면서 새로운 경이가 추가됐습니다. 그리고 워록은 가장 재미없지만 가장 웃긴 빌드가 가능하죠. 프리즘은 아니고 태양 빌드입니다. 이 빌드는 시즌 유무를 신경 쓰지 않고 제작했습니다. 그래서 시즌 유무를 사용하면 효율이 더 증가하거나 변경될 수 있습니다.
구독은 자유입니다.
제가 사용해볼 경이는 대변자의 시각입니다. 치유 수류탄이 회복포탑을 생성하며 어떠한 조건 없이 아군을 회복시키면 일정 확률로 힘의 보주를 생성합니다. 이 경이를 획득하는 방법은 라훌과 관련해서 계정을 기준으로 최소 한 번 초기화를 한 다음 직접 구매해야 획득 가능합니다. 능력을 좀 더 이야기해보면 치유 수류탄이 일회성이 아니라 회복포탑을 생성하게 됩니다. 이 회복포탑은 일정 시간에 걸쳐서 아군을 회복시켜주는 탄환을 5번 정도 자신을 포함한 아군을 향해 사격합니다. 그리고 아군을 어떠한 방식으로 치유를 하면 그 아군을 기준으로 보주를 랜덤 생성하게 되죠. 그래서 회복균열, 치유 수류탄, 회복포탑을 포함한 루미나라던가 지원 프레임 자동 소총을 사용해서 체력을 회복시키면 보주를 생성할 확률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저흰 진정한 힐러의 역할로서 딜링은 관심이 없는 빌드를 제작해 볼 것입니다. 이 빌드는 방어구 개조 부품보다 능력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능력 설정부터 먼저 살펴보죠. 하위 직업은 태양으로 갑니다. 회복 수류탄의 효율을 증가시킬 수 있기 때문에 태양 하위 직업으로 들어가죠. 상은 치유 수류탄을 강화하기 위해서 불길의 손길을 사용합니다. 다음은 모자란 서브 딜링을 책임지고 소각 디버프를 줄 수 있는 불의 악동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조각은 강렬의 불씨와 그슬림의 불씨를 사용합니다. 적을 소각시키면 직업 능력 회복 속도를 올릴 수 있는데 이걸 이용해서 불의 악동을 최대한 유지하거나 새로 생성할 수 있게 되죠. 강렬의 불씨는 소각된 대상을 처치하면 근접 능력을 회복하는데 이것으로 서브 딜링이나 주변 정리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사용한 것은 횃불의 불씨인데 이거는 무기 데미지라도 챙길 겸 겸사겸사 하나 써주는 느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사용할 조각의 조건을 하나 더 챙기는 것도 있죠. 마지막으로 핵심이라 할 수 있는 조각인 자비의 불씨를 사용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군을 회복, 치유 또는 광채를 부여하면 잠시 동안 수류탄 근접 능력, 직업 능력 회복 속도가 증가합니다. 그래서 회복 수류탄, 광채, 균열을 사용해서 최대한 자비의 불씨를 돌리고 불의 악동으로 적들을 소각해 직업 능력을 최대한 굴릴 수 있게 되죠. 이렇게 아군을 치유하면서 보주도 소소하게 뽑아내면서 이득을 노릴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장비 세팅을 살펴보면 무기 같은 경우 아군을 치료할 수 있는 경이 무기 루미나나 지원 프레임 자동 소총의 효율이 좋으며 이것들이 없다면 태양 무기를 선택해서 백열 특성이 있는 무기들을 골라줍시다. 만약 백열 특성이 없다면 태양탄이 가장 좋은 효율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무기 세팅을 가지고 넘어가기 때문에 방어구 개조 부품에서 머리 방어구는 조화로운 흡수를 사용할 것입니다. 태양 무기로 적을 처치하면 보주를 뽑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여기에 궁극기 회복 같은 경우 잿더미는 의미가 없기 때문에 다이너모나 육탄전을 사용해서 궁극기 회복을 노려봅시다. 팔 방어구로 넘어가면 직업 능력을 회복시키거나 수류탄 회복에 좀 더 집중합니다. 그래서 수류탄 촉진을 이용해보거나 집중의 강타, 위력 유도를 이용해서 근접 능력으로 다른 능력들을 회복시켜 줄 수 있는 방향이나 수류탄 회복에 도움을 주도록 합시다. 몸통 방어구 같은 경우 데미지 저항력에 집중하거나 충전 완료를 사용해서 방어구 충전 숫자를 늘려 좀 더 수류탄이나 직업 능력 회복에 도움을 줍시다. 다리 방어구 같은 경우 보주를 습득하면 수류탄 회복에 도움을 주는 감응, 직업 능력 회복에 도움을 주는 단열, 그냥 전부 회복시키는 데 도움을 주는 면제를 선택할 수 있고, 만약 체력 관리에 어려움이 있다면 만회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방어구 충전 수급이 어렵거나 다른 촉진을 섞어서 쓰신다면 원소 충전을, 빠르게 촉진 효율을 높이고 싶다면 1+1을 사용합니다. 직업 방어구로 넘어가면 직업 능력, 균열을 최대한 자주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이것과 관련된 효율에 집중하게 됩니다. 직업 능력 회복에 도움을 주는 유용한 능력 촉진, 직업 능력을 사용하면 주변의 보주를 끌어당기는 강력한 끌림, 직업 능력을 사용하면 다른 능력을 회복시키는 분산이나 폭격, 직업 능력을 자주 사용해서 효과를 누리기 쉬운 사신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만 나열한 거지 따지고 보면 다 쓸 수 있어요. 그냥 마음에 드시는 거 쓰시면 됩니다. 플레이 스타일로 넘어가면 직업 능력과 근접 능력을 사용해서 적들에게 소각을 묻히고 아군에게 치유 포탑이나 루미나, 지원 사격 프레임을 이용해서 지원 사격해 아군을 치료하며 보주를 생성해 다른 능력들을 회복시킵니다. 그리고 자신이 사용하고 싶은 궁극기를 사용하며 아군을 지원해 전선을 유지하고 아군의 사상을 최대한 줄이는 것에 집중합니다. 이 빌드의 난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면 일반 던전까지는 무난하게 돌릴 수 있습니다.
즉사기 메커니즘이 아니라면 어떻게든 아군을 살릴 수 있기 때문이고, 이 빌드를 사용하는 워록도 극한으로 빛의 샘까지 사용하면은 죽기가 거의 힘들기 때문이죠. 물론 보스 좀 빼고요. 그냥 주변에 둘러싸여서 기분 나쁘다면 그냥 빛의 샘 꽂고 생존해버리면 그만이기 때문이죠. 다음으로 이 빌드의 장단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면, 첫 번째 장점은 아군을 어떻게든 살릴 수 있기 때문에 팀플레이 전선에서 밀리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회복 포탑, 회복 균열, 심지어 루미나나 지원 사격 프레임까지 섞어서 사용해본다면 아군이 쉽게 죽지는 않습니다. 두 번째로는 치료를 함으로써 보주를 생성할 수 있기 때문에 적을 처치한다 해서 아군을 치료한다라는 조건이 생김으로 인해서 궁극기를 빠르게 회전시킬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단점을 이야기해본다면 이 빌드는 솔플이 안됩니다. 이 빌드는 목표 자체가 솔플 전용 빌드가 아니라 아군에게 빨대를 꽂고 생각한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만약 솔플을 노려보신다면 이 빌드는 버리시는 게 좋아요. 다른 단점이라 함은 변수가 거의 없습니다. 아군을 치료해서 보주를 뽑는다라는 옵션이 하나 추가된 것이라서 확실하게 상황을 뒤집어 엎어버린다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유지력에 집중한 만큼 순간 화력 폭발이 좀 떨어진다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순간 화력이 필요한 상황이라면은 경이 무기 쪽에 좀 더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어셈블러를 사용하면서 재미를 보셨던 분들이라면 이번 기회에 새로운 경이를 도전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정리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모두들 좋은 사냥, 좋은 파밍 되세요.